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2월 11일 수요일이고요. 91일째 아침 긍정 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보기 전에 <clears throat> 지금은 12시 살짝 넘었습니다. 넘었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10분의 영상을 한번 끝내보자 라는 각오로 찍었더니 어제 고 작가님 영상을 소개하는 부분만 하고 나니까 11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제가 한번 찍은 걸 다시 보니까 뭔가 좀 서운한 거예요, 저도. 왜냐면은 한 장을 준비했는데 하대님 거는 소개를 못 했으니까 저도 좀 서운하고, 또 하대님도 혹시라도 서운해 하실까봐 <laughs> 제가 그거는 비공개로 놔두고 오늘 아침 일과를 끝내고 점심 식사하기 전에 제가 다시 한번 올려보려고 이렇게 앉았습니다. 어제 고 작가님께서 My Tube에 대한 말씀을 하시죠. 제가 영상을 보고 정리했는 것들을 한번 말씀해 보겠습니다. 유튜브는 다른 사람의 삶의 방식을 경험하게 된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들어보고 책을 통해서 My Tube를 찾아야 된다. 나만의 기준을 찾게 되면 자유를 느끼고 주도적인 삶을 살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작가님도 영상, 독서, 글쓰기, 사색을 통해서 지금 자신이 하고 있는 게 자신의 My Tube지만 계속 그 방향, 자신의 My Tube를 찾아가는 중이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서 그 무엇보다도 절대적으로 독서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시죠. 그 독서의 중요성을 우린 여기서 한번 그 무엇보다 독서가 중요하다 하는 거를 가슴에 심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독서를 통해서 고전의 위대한 철학자, 저자, 작가들의 먼저 살아간 사람, 그런 분들의 책을 통해서 삶의 지혜를 읽고 생각과 사색을 통해서 여러분의 걸로, 나의 것으로 만들어서 나만의 삶의 방식, 나는 누구인가, 그런 My Tube를 찾으시면 여러분의 삶을 완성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 부분들이 또 굉장히 듣기 좋았습니다. 듣기 좋았고, 유튜브를 하다 보면 My Tube를 찾게 된다. 생각만 하지 말고 실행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얘기하죠. 생각 플러스 실행 함께 해야 된다고 실행의 또 중요성을 강조하시죠. 독서의 중요성, 그리고 실행의 중요성을 그날 오늘 어제는 좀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를 자꾸 이렇게 물으시라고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영상 끝나는 쪽에는 <clears throat> 오늘 더욱더 나만의 스타일이 문득 솟아오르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영상을 마치는데, 저는 요 마지막 문장, 오늘 더욱더 나만의 스타일이 문득 솟아오르는 하루 되시길 바란다 하는 말이 계속 이렇게 또 제 이렇게 생각에 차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또 어제 영상을 몇 번 봤으면 더 봤는데 더 보니까 My Tube, My Tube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다 보니까 저 문득 생각나는 거죠. 문득. 그래, 나의 My Tube는 뭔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문득 떠올랐던 게 뭐냐면, 저는 요즘에 좀 이렇게 뭐냐면 항상 강조하시잖아요. 남을 위하는 것이 결국 나를 위하는 것이다. 그리고 저는 또 이렇게 저는 가톨릭 신자라고 생각하는데 미사드리러 안 간 지는 10년이 사실 넘었습니다. 10년 넘었는데 저는 그래도 제가 가톨릭 신자라고 생각을 하고 살고 있죠. 살고 있는데 하느님을 믿죠. 이제 왜 십계명에도 나오잖아요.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문득 떠올랐던 게 남을 위하는 것이 결국 나를 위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러면서 저는 요즘 또 제가 사는 요즘 방식이 제가 생각하는 게 머릿속에 많이 남아있는 게 뭐냐면, 요즘 저는 이제 나 스스로의 깨달음이나 나의 변신, 독서를 통한 그런 걸 통해서 내 스스로 감동을 해야 가깝게는 주변인들도 감동시켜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나도 찾고 그분들도 찾고 그리고 삶의 방향을 같이 찾아갈 수 있도록 나도 나 스스로도 돕고 그리고 그분들도 같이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 이렇게 저는 있어요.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My Tube My Tube 하니까 이런 생각들이 떠오르더라고요. 떠오르면서 떡 생각이 났는 거예요. 제가 뭘, 저는 We Tube죠. We Tube. 그러니까 나의 My Tube는 We Tube. 아, 그래. 나는 We Tube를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감이죠. 또 작가님이 당신만의 너만 나의 My Tube를 찾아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또 생각하니까 나의 유튜브의 나의 튜브 My Tube의 방향은 유튜브라고 탁 또 이렇게 명감이 또 오르잖아요. 그래서 또 굉장히 또 <laughs> 감사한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화요일은 저희 카페가 휴무예요. 휴무라서 또 한 1년, 2년, 오픈한 지 2년 다 돼가는데 이렇게 또 정비할 거, 뭐 주차장에 부서진 것도 있고 매장에 좀 더 필요한 것도 있고 해서 어제는 이렇게 사소한 공사가 좀 잡혀 있어서 아침에 나갔는데, 나갔더니 일하시는 분들이 무슨 공구가 좀 필요하다고 좀 사다 달라고 하시길래 공구점에 공구를 사러 갔는데 딱 들어가니까 TV가 틀어져 있는데 고 작가님 <laughs> 나오시는 거예요. 고 작가님. 그래서 <laughs> 또 제가 고 작가님 나오시는, 어머 고 작가님 하면서 또 이래 제가 보고 있었어요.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아침마당에 고 작가님이 어제 나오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보고 있는데 제가 그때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야, 이분이 아침부터 나를 쫓아와가지고 또 무슨 영감을 주시려고 저러시나 싶은 생각이 들면서 좀 흐뭇했어요. 그러니까 혼자 그런 생각하면서 웃는 거죠. 그러면서 영상을 보니까 저는 이제 뭐 이렇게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냥 자연을 볼 때랑 책을 읽고 나서 자연을 볼 때랑 좀 차이가 있다. 야, 뭐 책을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창의적인 생각이나 그런 영감들이 더 잘 떠오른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저는 또 이 부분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책을 앞에 놓으면 세상이 다르게 보여요. 저는 <laughs> 살짝 그런데 이제 고 작가님이 그렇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책을 앞에 놓으면 그냥 평범하게 길을 거닐다가도 눈에 보이는 것들이 완전 다르게 보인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또 와닿는 거죠. 아, 이렇게 막 들어오는 거예요. 아, 세상이 아름답다. 이렇게 보인다. 그리고 또 이 부분도 괜찮은데 남자 사회자분이 이렇게 얘기하죠. 이제 책을 읽고 바로 삶에 적용한다. 이게 고명환 씨의 탁월한 재능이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책을 읽고 바로 삶에 적용하는 게 탁월한 재능이라고 얘기하니까, 제가 요즘 <clears throat> 그 왜 예전에 그 잘게 쪼개는 거, 그러니까 뭐 제가 운동복 입고 장갑을 꼈더니 지금 운동하는 사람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되어 있거든요. 안 하면 불편해요, 솔직하게. 그러니까 챙기거든요, 그거를. 그러니까 그 정도, 그러니까 귀찮아하는 단계에서 챙기는 단계로 왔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분들이 하대님이나 고 작가님 영상 보고 시키는 대로 했더니 그게 맞으니까 자꾸 이분들의 그거를 말씀하시는 것들을 이제 제가 실천하게 되었어요. 사실은 돈 안 드는 거면 바로바로 생활 속에서 끼워 넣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삶에 바로 적용하는 게 탁월한 재능이 야, 그럼 나도 재능이 좀 있나 이런 생각이 싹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기분 좋은 거죠, 사실은. 그래서 뭐 고 작가님이 이제 이겨놓고 싸워라, 이겨놓고 싸워라 책에서도 나오잖아요. 손자병법.
그 인문학, 결국 인문학이다 말씀하시면서 인문학은 인간이 그려온 무늬 뭐 이런 거라고 말씀하시더라고. 그러면서 이걸, 그러니까 인문학을, 이러한 것들을 인간이 그려온 그런 지난 그려온 그런 무늬들을 공부하면 앞으로 인간이 그려갈 무늬를 이렇게 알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또 저는 이제 좀 아직 제가 인문학 좋아는 합니다. 예, 제가 그 고전들, 옛날 그런 분들의 이렇게 말씀들을 들으면 기분 좋아요, 사실은. 그런데 아직은 많이는 안 읽고 있는데, 아, 그렇구나. 나도 이제 언젠가는 이제 좀 인문학을 조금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세네 권, 다섯 권 책을 번갈아 같이 본다면은 인문학을 한 권 끼워 넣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어제 영상도 참 감사하게, 그리고 아침마당에 또 나와서 저를 아침부터 또 쫓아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영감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대님 어제 영상도 <clears throat> 제가 느낀 바가 있었어요. 어제는 노령사회를 가지고 주제로 말씀을 하셨는데 김용철 대표님의 초고령사회 일본 은퇴자가 사는 법을 이제 그 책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셨죠. 영상을 올리셨는데, 저는 이제 영상이 한 38분 정도 되는 영상이었는데, 저는 요즘에 책을 보든지 영상을 봐도 조금 요런 생각이에요. 아, 뭔가 이로운 걸, 나에게 이로운 뭔가를 내가 찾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봐요. 요거를 볼 때. 그러니까 사실 고 작가님 영상은 짧으니까 좀 이렇게 잘 돌아요, 사실은. 근데 아무래도 길면 좀 이렇게 좀 보는 중에 다른 생각도 하게 되고 좀 이렇게 끊어지는 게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또 돌려서 본다든지 두 번, 세 번 보기 때문에 또 좀 캐치를 하는데, 어제도 제가 생각했는 건, 저는 아직까지 은퇴에 대한 부분을 가만 생각해 보니까 저도 별로 생각해 본 게 없어요. 뭐 주식이라든가 뭐 연금 같은 것들 넣어놨던 거는 저는 지금 없습니다. 카페 오픈하고 들어가 있었던 것들은 지금 뭐 벌써 다 현금화 되어서 <clears throat> 카페에 투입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없습니다. <laughs> 이제 저게 잘못되면은 힘들죠. <laughs> 그리고 은퇴에 대한 부분을 별로 생각을 안 해봤는데, 저는 어제 그 영상에서 은퇴에 대한 부분의 얘기보다 사실은 평생 현역에 대한 부분이 조금 더 와닿았어요. 그러니까 뭐 고독력을 키워라. 마음의 근육을 미리미리 준비해야 한다. 은퇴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 말이 좀 마음이 좀 와닿았고, 아, 역시 이건 근데 독서로 가능하잖아요. 고독력이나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거는 독서로 가능하니까, 아, 그래, 독서를 계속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 평생 현역을 이제 얘기하시면서 뭐 인기 직종들 같은 거 얘기하잖아요. 은퇴하고 나서 가지게 되는 그런 것들, 뭐 재취업, 창업, 개인적으로 사회공헌활동 이런 것들을 이렇게 또 얘기하시면서 인기 직종이 회사 경영 고문, 뭐 아파트 경비, 뭐 강사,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사대행 이런 게 인기가 있다고 막 얘기하시면서 하대님이 은퇴부자, 은퇴빈민 이런 얘기들을 막 하시잖아요. 하시는데 저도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 <clears throat> 아, 나도 가면, 나도 평생 현역, 저는 이제 한 80세까지는 좀 건강, 좀 이렇게 돈키호테처럼 <laughs> 살아보겠다라는 생각을 저도 고 작가님 항상 바라보고 사니까 그런 생각을 이렇게 항상 머릿속에 갖고 있는데 요 영상을 보면서 아, 그래. 이 80세보다 나는 저도 이게 그 뭐냐면 그 얘기했잖아요. 80세까지는 생각했는데 80세를 넘어서는 또 별로 생각을 안 해본 것 같은 거예요. 야, 80세 더 살면 어떡하지? 예를 들면 그러면서 아, 이왕이면 세상을 이롭게 하면서 평생 현역으로 사는 법이 뭘까라고 이렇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물어보니까 나오는 거죠. We Tube. 그래, We Tube. We Tube 계속 촬영해서 성장해가는 모습을 계속 찍었어. 변신하는 모습. 저도 느끼겠지만 또 혹시라도 또 누가 또 그렇잖아, 그죠? <laughs> We Tube. 저는 요즘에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이거 질문을 계속 했는데 처음에는 나는 태양인가? 그러니까 나는 뭐, 나는 예를 들어 나는 태양, 뭐 나는 뭐 강, 뭐 나는 뭐 자연, 뭐 나는 나무, 저 외롭게 혼자 있는 저런 나무, 예를 든다면 그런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나도 제가 산책을 하다가 운동을 하다가 갑자기 번뜩 야, 세상이 너무 아름답구나 하는 걸 깨우치면서 막 요즘 너무 긍정적인 사람으로 변했으니까 만약에 내가 뭐 태양 새살처럼 또는 뭐 저 나무처럼 길가에 핀 꽃처럼 내가 그런 존재면은 언젠가 또 나 같은 사람이 운동을 하다가 그런 나를 보고 깨우침을 주는 그런 거를 막 나는 막 이런 생각하다가 근데 이거는 누구가 아니고 무엇이잖아요. 물건이나 뭐 사물이니까. 아, 나는 누구인가 또 혼자 또 계속 요즘 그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제는 이제 또 저는 이제 생각하는 게 이웃, 또 이웃의 이웃, 나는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니까 나는 정말 내가 사랑하는 이웃의 이웃, 이런 생각도 막 들고 그러다가 이제 We Tube 나왔잖아요. 아유, 죄송합니다. 좀 빠졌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다가 이제 아, We Tube, 그래, 평생 현역으로 사는 법 We Tube, 그리고 자서전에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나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그 책의 저자가 얘기를 하는데 고독력, 마음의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이제 혼자 여행하고 낯선 카페에서 혼자 시간을 보내고 자서전을 쓰고 혼자 보는 시간을 많이 가져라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자서전 얘기 나오잖아요. 근데 그 또 고 작가님 말씀하시는 데일 카네기가 나의 얘기는 쓸 수 있지 않느냐 하는 그 부분도 생각이 나면서 자서전 좋다 싶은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그래, 나의 얘기 자서전이잖아요. 그러니까 We Tube 자서전에 도전해봐야겠다. 그러다가 뭐 이게 또 좀 잘 되면 강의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강사 내가 이거 계속 하다 보면 내가 언젠가는 고 작가님처럼 그렇게 말을 유창하게 하면서 사람들을 말로 감동시키고 뭐 이렇게 삶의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강사도 괜찮다 <laughs> 그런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던 평생 현역에 대한 생각을 나는 어떻게 평생 현역으로 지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한 번쯤 해보는 기회라서 또 어제 하대님 영상은 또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게 좀 더 생각해보는, 좀 더 멀리, 80세까지만 생각했는데 더 멀리, 좀 더, 또는 또 좀 더 이롭게, 또는 나의 가치를 높이는 뭔가 좀 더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게 되는 영상이라서 또 감사하게 그 어제 영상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위튜브입니다. <clears throat> My Tube는 위튜브로 가겠습니다. 하나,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여 그 감동으로 세상을 감동시키는 이로운 가치를 전파하며 살고 있다. 둘, 나는 매일 아침 긍정 확언으로 열정을 유지했다. 셋, 나는 원하는 것을 매일 100번씩 외쳤더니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넷, 나는 매일 아침 운동복을 입고 매일 밤 손가락 장갑을 꼈더니 건강한 신체를 갖게 됐다. 다섯, 나는 장모님을 위하여 중국어 공부를 꾸준히 하였더니 사업을 중국에도 진출하게 됐다. 여섯, 나는 독서와 글쓰기로 사유의 시선을 넓혔더니 내 안에 잠들어 있는 거인을 깨워 진정한 천학자선가가 됐다. 일곱, 이런 거인의 풍요로움으로 가고 싶은 장소에 가고 싶은 사람과 가고 싶은 시간에 가는 오늘을 살고 있다. 여덟, 이렇게 나의 시간을 죽음 앞에서 웃을 수 있는 삶을 사는 시간들로 채웠더니 군자 같은 지혜로운 사람이 됐다. 아홉, 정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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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튜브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